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추억의 어, 간식으로 고구마 경단 하나 만들어 볼게요. 고구마를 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니까 제가 이렇게 찜기에다가 고구마를 어, 먼저 쪘어요. 그래서 어, 고구마를 어, 찐 거를 한번 꺼내 볼게요. 찜기에다가 찐 고구마를 어, 이렇게 껍질을 벗겨서 어, 고구마를 찜기에, 어, 고구마 찜기에 어, 찐 거를 이렇게 넣고 엄청 뜨거울 것 같으니까 이거를 조금 어, 식혀 놓는 상태에서 이제 한번 볼게요. 음, 고구마가 뜨거울 때 어, 어, 죽어요. 너무 뜨거워요. 요거 마요네즈, 어, 여기 마요네즈를 조금 넣고요. 그 다음에 옥수수, 캔 옥수수, 음? 요렇게 어, 캔 옥수수에서 물기를 다 빼놓은 거를 어, 요렇게 음, 조금 음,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깨소금, 음. 깨소금을 이렇게 해서 어, 이거를 이렇게 으깨주는데 뜨거우니까 조금 식혀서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음, 그래도 할만하네요. 이게 옥수수를 집어넣으면 옥수수의 그 톡톡톡 튀기는 어, 그 느낌이 좋아서 애들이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요렇게. 으, 뜨거워. 응? 이렇게 해서, 응? 너무 뜨거우면 요 정도로, 응, 요렇게 해서, 응. 그쵸? 옥수수하고 마요네즈 조금 넣고, 그 다음에는 감, 고구마, 어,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덮어서 냉장고에다 좀 차갑게 두었다가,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싸면은 이게 조금, 음, 잘 이렇게 물기가 조금 날아가면서 좋거든요. 그래도 그 안에, 어, 냉장고 안에 좀 넣고, 이제는 이제 빵으로, 그 겉에 고구마 경단이니까 고구마를 저렇게 만들어서 놔두고, 그 다음에는 경단이니까 여기 겉에다가 왜 고구마만 우리가 보통은 고구마를 쪄서 그렇게 많이 먹는데, 찐 고구마, 고구마로 많이 요리할 수 있는 게 고구마 쪄서 먹든지 아니면 구워서 먹든지, 아니면 또 어떤 게 있어요? 고구마 마탕 같은 것도 많이 해 먹어요. 그죠? 고구마를 이렇게 어릴 때는 마탕도 많이 해줬던 것 같아. 고구마를 기름에다 튀겨서 그 다음에 그거를 쭉 건져서 기름기를 쫙 뺀 다음에 이렇게 설탕이랑 물이랑 넣고 시럽을 만들어서 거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하는 마탕, 그것도 많이 해줬는데, 이제는 이제 고구마 음, 이제 쪄서, 어, 쪄서 하는 거에다가 지금은 경단을 만드는 거니까 이게 카스테라 있잖아요. 그죠? 어, 요런 카스테라를 이렇게 부스러뜨려요. 요런 체에다 받쳐서 부스러뜨리면 이게 겉에가 좀 이렇게 다 잘 부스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왜냐하면 고구마만 먹으면 조금 애들이 그 조금 뭐라 그럴까, 잘 안 먹, 안 먹는다 그러나, 그러니까 겉에 이렇게 카스테라를 이렇게 부스러뜨려서 집어넣으면, 겉에다가 이렇게 바르면 훨씬 좀 단맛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애들이 어릴 때 먹던 거라, 어. 지금은 또 이렇게 해주면 뭐 못 만드네 어떠네 그러면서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단 거 먹는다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어, 어릴 때, 어, 아이들이 잘 먹던 음식이라, 어, 보통 때도 이렇게 뭐라 조금 달달한 음식이 먹고 싶을 때는 요 음식을 찾아요. 이게 고구마 찐 거에다가 이렇게, 음, 뭐라 그러지? 옥수수, 캔 옥수수 저 집어넣어서 통통통 튀기는, 어, 그런 씹히는 그런 맛이 있게 하고, 그 다음에 겉에를 요렇게 카스테라, 음, 요렇게 으깨요. 요렇게 으깨는 게 아니고 뭐라 그러지? 으깨는 건가 이게? 어. 요렇게 해서 부스러뜨리는 것이, 한마디로 카스테라를 이렇게 부스러뜨려서 요렇게 만들어, 음, 요렇게 해놓으면은 아주 이게 보들보들하게, 어, 이렇게 잘 되어지거든요. 음. 이렇게 되어지면 요렇게, 음, 아주 카스테라를, 어, 하면 요걸 겉에다가 이렇게 바르면은 좀 단맛이 있잖아요. 그죠? 어, 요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이거를, 어, 조금 냉장고에다가 조금 넣어서 좀 차갑게 되면 훨씬 얘가 조금 잘 이렇게 달라붙는데, 어, 요렇게 해서 이거를 동그랗게, 음, 정말 오늘은 하루 종일 치대는 거 많이 하네요. 요렇게, 음, 요렇게 하면 이렇게 잘 달라붙어요. 요렇게 잘 달라붙으면 여기다 굴려요. 요렇게 굴려. 굴려서 겉에를, 어, 이걸로, 어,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굴르게 되면, 응? 어, 요런 모양이 되죠? 어, 그러면 요걸로, 어, 아이들 하나씩 만들어서 주면 되는데, 어릴 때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 이렇게 해서 접시에 담아 놓거나 이렇게 되어지면 차가워도 이거는 좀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 음, 조금 아이들이 편안하게, 어, 먹으면서 이렇게 숙제하거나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왜 간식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쵸? 어, 그럴 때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거 봐요. 너무 맛있게 보이죠? 그죠? 어, 이렇게 되어져서 해놓으면은 좀 차가워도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애들이 그냥 이렇게 뜨거워야 맛있는 음식이 있고 그냥 차가워도 괜찮은 음식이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음, 음, 이렇게 여기다가 굴리면 돼요. 이렇게 굴리면 음, 요 모양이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는 아주 간단하게, 음, 그냥 고구마만 넣고 해도 괜찮아요. 고구마만 넣고. 그런데 거기다가 옥수수를 좀 집어넣으면 훨씬 이렇게 씹히는 그 맛이 있어서 괜찮고, 그 다음에 요거는 빵가루 이렇게 가루로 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너무 모양이, 어, 이렇게 보슬보슬한 해서 정말 애들 추억의 그 간식으로, 어, 어릴 때 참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댕글댕글 여기다 굴려. 어, 이렇게 굴려서 얼마나 간단해요. 고구마 찜기에 고구마만 쪄 놓으면은, 그죠? 그렇게 해서 하면은 할 수 있는 되게 간단한 요리예요. 이렇게 보세요. 응? 음, 되게 먹음직스럽죠. 그러니까 식어, 식어도 차가워도 먹을 수 있으니까 요렇게 해서 그릇에 담아 놓으면은, 음, 요렇게 보통은 이렇게 해놓고 요렇게 요런 그릇 같은데 이렇게 담아놔요. 이렇게 그러면은 뚜껑 덮어놓고, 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뚜껑 딱 덮어서, 음, 요렇게, 요렇게 담아 놓으면, 그쵸? 한동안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어서 이것도 참 좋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또 한 가지 애들이 잘 해줬던 것 중에 하나는 저거예요. 파인애플. 여기 봐요. 파인애플을 약간 조금 덜 익은 것 같은 파인애플을 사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어지면 요걸로, 어, 요렇게 이 파인애플을 잘라요. 파인애플을 잘라서, 왜 우리가 보통 파인애플이 그런 거 많이 먹잖아요. 통조림으로 되어 있는 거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 이렇게 된 거, 어, 사서 이게 처음에 살 때는 굉장히 약간 파란 듯한 느낌이 나는데 밖에다가 한 며칠, 한 삼 일, 이, 삼 일 정도 놔두면 이렇게 아주 노란 색깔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 그냥 잘라서, 음, 소분시켜서 그 다음에는 그거 하면 돼요. 냉동실에다 놔두면 굉장히, 어, 오랫동안 이거를 넣어서 먹을 수 있어서 저는 웬만하면 이 파인애플을 그냥 이런 걸 사갖고 와요. 그래서 요거 부분은 저거 달린 걸로 되어져 있어야지 훨씬, 어, 잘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힘들어서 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의외로 한번 해보니까 되게 간단하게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다 잘라요. 자르면 음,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지면 이거 그대로 잘라서 그냥 애들 그냥 썰어줘도 괜찮고, 안 그러면 음, 소분시켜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어, 요리할 때 쓰기도 하고, 아니면 아이들 갈아줄 때도 괜찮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통조림으로 되어 있는 거 많이 먹는데 저는 그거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서, 그죠? 이렇게 해서 그냥 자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잘라지면 그냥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썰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상태대로 그대로 어, 이렇게 지퍼백에 어, 담아서 놔두면은 굉장히 음, 맛도 있고 오랫동안 먹을 수도 있고, 또 급하게 요리할 때 어, 사용해서 하기 좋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잘라서, 예, 방, 이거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안에 있는 씨는 빼야지. 이렇게 심 들어있는 이 심 부분 빼고, 그 다음에는 위는 이렇게 하는 자르는 방법이 저는 제일 쉽더라고요. 응? 이렇게 자르고 탁탁탁 쳐서, 응? 요것대로 다 모으면 되니까, 그죠? 어, 요렇게 하면은 요것대로 다 잘라시면 요거를 어, 그릇에 담아서 요렇게 어, 그릇에 담아서 뒀다가 애들 오면은 그냥 시원하게 꺼내서 먹어도 괜찮고, 음, 요렇게 해서 아까처럼 이렇게 그릇에 담아서 음, 요렇게 담아서 했다가 그냥 시원하게 꺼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 다 잘라서 하면은 어, 굉장히 신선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아무래도 통조림보다는 이게 훨씬 나으니까 좀 싱싱한 거, 파랗게 된 거를 이렇게 이파리 달려있는 것까지 자르지 말고 그냥 갖고 와야지 훨씬 잘 숙성이 돼요. 그렇게 되면 이런 데다가 놔뒀다가 어, 요렇게 잘라서 하면은 음, 이거 지금 네 개로 네 등분 나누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얼마나 양이 많은지 몰라요. 지금 굉장히 신선하면서 색깔도 노랗죠. 하면서 막 침이 나오네. 어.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실에 얼리기도 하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냥 음, 먹을 수 있게끔도 하고, 그렇게 해서 하면은 훨씬 음, 신선한 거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파인애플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 해놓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은 고구마 경단하고 어, 파인애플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어요. 감사합니다.